유월 구일입니다. 자, 조금 전에 여러분들한테 이 팁스 플랫폼이 지금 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 팁스 코인 보면 인도 십오억 명입니다. 십오억 명 인도에 이어서 파키스탄, 인도, 네시아죠. 오억 오천만 명입니다. 앞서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 파키스탄, 파키스탄, 인도네시아 인구가 오억 오천만 명 가까이 됩니다. 이 팁스 플랫폼이 지금, 어, 오늘도, 어, 잘하면 서버가 다운될지도 모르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에 이제 아홉 시인데 지금 이천 명 가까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지금 코인을 무섭게 지금 채굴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어, 만 명을 돌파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여러분들한테 앞서 이야기했듯이 제가 매일 지금 말씀드리죠. 요새 제가 무슨 영상물 올리나요? 여러분들한테. 자, 여기 보시면 삼억 오천만 명 미국인, 뭐 중동, 아랍, 뭐, 어, 저희 이 업무 협약이 돼 있는, 업무 협약이 돼 있는, 아, 유튜버입니다. 유튜버인데, 자, 여기 보시면 초롱님, 대표님 꿈을 삽니다. 자, 부자꿈님 삼십 주 더 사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가 바로 뭐냐면요. 여러분들한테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선물옵션 꿈속 이야기, 지난 십 년 가까이 제가 열여덟 번 동안 하느님, 그리고 부처님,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를 들었다. 주당 일억 원짜리 세계 단일 통화에 대한 이역, 어, 이야기입니다. 세계 단일 통화에 대한 이야기. 자, 지금 인도 십오억 명 인도인들이 채굴하는 팁스코인 채굴자 명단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팁스 플랫폼이 왜 지금 동남아시아에 엄청난 지금 파란을 일으키고 있는가? 대한민국 사람들, 자, 이렇게 지금, 어, 팁스 플랫폼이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는 데는 이 대한민국의 초롱님을 비롯해서 수많은 저희 회원님들이 지금 팁스 코인의 가치를 위해서 돈으로 주고 후원을 내주고 있으면서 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채굴하는 코인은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건 토-, 코인의 가치가 이미 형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 쭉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분들의 노력과 땀과 정성과 열정이 지금 팁스 플랫폼을 지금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여기 쭉 보세요. 자, 십만 원, 오만 원씩 이렇게 지금 입금이 들어오고 있죠. 이게 지금 코인의 가치입니다. 지금 외국인들이 여기 들어와서 지금 코인을 채굴하고 있잖아요. 자, 이 팁스 플랫폼 오늘 여러분들한테 매수, 어, 의견을 드리는, 어, 무료 코인을 채굴하는 희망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한 번 드리는데, 자, 여기 포스트 내용을 보시면은요, 주당 일억 원짜리 세계 단일 통화 삼십 주 추가 매수로 미래를 꿈꿔봅니다. 사십 주로 사십억. 자, 이런 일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이제 여러분들 인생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자, 벌어질 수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들은 손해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만에, 만에 하나, 만에 하나, 내가 생각하는 주당 일억 원짜리의 세계 코인, 세계 통화가 정말로 맞아 떨어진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인생이 바뀌게 될 겁니다. 이 기회는요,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지금 모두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연재로 지금 계속 방송에서 이야기하잖아요. 여기 비트코인, XRP, 리플 탄생 비밀과 종말론, 세계 통화의 출현. 자, 여기에는, 어, 엄청난 비밀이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계속 제가 시리즈로 여러분들한테 영상물로 지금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자, 오늘은, 어, 여러분들한테 이 방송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멕시코의 역사를 새로 쓴 여성 대통령이 멕시코에서 여성 대통령이 나왔는데 이게 여러분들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세계의 통화의 출현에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당 국가재건운동 이 정당의 클라우디아 세인바움 사십팔 점 구 퍼센트, 그 다음에 야당입니다. 자, 소치틀 갈베스 이십팔 점 일 퍼센트인데요. 자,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잠시 여러분들 방송을 보시면서 이게 세계 통화의 출현 일에 맞춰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멕시코의 여성 대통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문화가 만들어졌는데, 여당의 여자 대통령이 나왔는데 똑같이 여기에 남자 대통령이 나와야 되는 게 그렇잖아요. 근데 똑같이 여자 대통령이 나왔어요. 여자 대통령 출마자가 나왔다는 겁니다. 이게 우연인 것 같습니까? 절대 우연 아닙니다. 이거는 짜여진 각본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이 팁스 플랫폼에 나랑 이 년의 고리를 맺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 주당 일억 원짜리, 주당 일억 원짜리가 될 수 있는 코인을 제가 매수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매수를 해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제가 주당 일억 원짜리 코인이 정말로 제가 바라보는 이 전 세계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자, 이 흐름을 정확하게 읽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이 꿈을 꾸어왔던 겁니다. 하늘에서 메시지를 들었고 하느님한테 소리를 들었고 하늘에서 종목을 나는 눈으로 본 지 벌써 열여덟 번째입니다. 여기 보세요. 열여덟 번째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방송을 틀 텐데요. 한번 잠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그 배경에는 바로 로페즈 오브라도 현 대통령이 있습니다. 시내 곳곳에서 이런 기념품을 팔 정도로 현직 대통령에 대한 국민들의 사랑이 열렬하다는 걸 실감했는데요. 육 년 전 멕시코의 좌파 트럼프라 불리며 팔십구 년 만에 정권
자, 여기 잘 보세요. 육 년 전입니다. 육 년 전에 팔십구 년 만에 멕시코 정권이 말하자면 보수에서 좌파 정권이 들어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차 말씀드리죠. 미국의 지금, 미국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어느 날 갑자기.
아, 자, 미국이 어떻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가? 지금 좌파 정권이죠. 자, 민주당 정권입니다. 민주당 정권이에요. 자, 이제 미국이 무너지기 시작을 하고요. 미국이 무너지기 시작을 하면서 여기 보수 정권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것이냐 말 것이냐. 자, 지금 여론상으로는 트럼프가 백 퍼센트 우세합니다. 근데 대한민국의 연합뉴스라든가 아니면은 케이비에스 뉴스를 보면, 보면은 트럼프가 약간, 약간 우세하다. 이 정도로 끝나죠. 자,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멕시코. 자, 육 년 전에 이미 멕시코 정권, 자, 우파에서 팔십구 년 만입니다. 자그마치 팔십구 년 만에 보수 정권에서 팔십구 년 만에 좌파 정권으로 이미 교체가 됐고요. 교체가 되고 난 다음에 지금 두 번째, 두 번째, 이게 지금 이전에 지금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인데 이제 좌파 정권이 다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게 세계 통화에 출현하고 굉장히 긴밀한 관계입니다. 이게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다 짜여진 각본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자, 방송 계속 듣도록 하겠습니다.
교체를 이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는데 이번 선거에서 집권 연장에 성공할지 여부에 따라 멕시코의 미래가 크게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봤습니다.
멕시코시티의 조칼로 광장. 대선 일 위 후보인 클라우디아 셰인바움의 마지막 유세에 수만 명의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지지자들은 셰인바움이 멕시코 첫 여성 대통령이 될
자, 여기 보면 여성 대통령이라고 나오죠. 자, 그런데 이 보수 쪽에서는 얼마든지 남자 후보가 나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똑같이 여, 여자 대통령 후보가 나왔어요. 자, 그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잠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México. Compañeras, amigas, hermanas, hijas, madres, abuelas, no están solas.
환경 전문가답게 재생에너지 확대 등의
자, 여기 보시면 환경 전문가라고 나오죠. 자, 이 민주당 쪽은 전 세계의 좌파 정권은요, 환경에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큰 프레임이에요. 이 큰 프레임을 갖고 전 세계를 지금 움직이고 있는 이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세계 단일 통화, 세계 통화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잖아요. 자, 세계 통화는 미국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나온다? 제가 팔 년 만에 여러분들한테 처음으로 힌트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에서 나온다. 유럽에서 나온다. 라고 제가 입이 닳도록 이야기하죠. 여러분들 엑스알피 리플이 아니라 유럽에서 나오는 겁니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나는 그게 주당 일억 원짜리가 넘을 것이다. 그래서 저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한테 지난번, 어, 지금 자, 주당 만 원짜리, 주당 만 원짜리, 자, 이 코인을 제가 지금 대리로 지금 매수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만에 하나 제 판단이 틀리면 이 돈 그대로 돌려드립니다. 제 꿈을 돈 주고 사, 우리가 왜 좋은 꿈을 꾸면 제가 좋은 꿈을 한 번, 두 번 꿨습니까? 자그마치 십 년 동안 열여덟 번을 세계 통화를 꿈속에서 본 사람이고 하늘에서 소리를 들은 사람이다. 그러니 못 먹는 감 찔러라도 본다고, 어, 주당 일억 원짜리 코인을 내가 알고 있으니 나한테 배팅해라. 나한테 배팅해라. 그래서 만약에 주당 일억 원짜리 코인, 내가 만약에 세상을 잘못 봐서 주당 일억 원짜리 코인이 안 된다면 내 꿈 돈 주고 산 사람들 그 돈 원금 그대로 돌려주고, 돌려주겠다. 우리가 옛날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좋은 꿈 꾸면 내 꿈 돈 주고 사십시오. 그래가지고 아들이 좋은 꿈 꿨다 그러면은, 엄마가 좋은 꿈 꿨다 그러면은 아들이 돈 주고 사고, 그 다음에 내 남동생이 사고 여동생이 사고, 그런 문화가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저를 믿고 앉아가지고 저한테 희망을 걸은 사람들입니다. 손해볼 거 하나도 없잖아요. 한번 못 먹는 건 찔러라도 보는 거죠. 그랬다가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제가 그냥 이거 입만 슈킹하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돌려드립니다. 그런데 확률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때가 다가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이야기를 이제 연재로 오늘 오 편째 세계 통화의 출현과 비트코인의 종말, 이게 우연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공약도 눈에 띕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지지자들의 기대는 현직 안드레스 마누엘 로페스 오브라도르 대통령의 정책을 계승하는 데 쏠려 있습니다. 임기 말에도 육십 퍼센트가 넘는 지지를 받고 있는 오브라도르 대통령.
Miembros.
좌파 민족주의 성향의 국가 재건 운동을 창당할 때부터 오브라도르와 함께해온 셰인바움은 그의 정치적 후계자로.
자, 좌파 정권이죠. 이 여자예요. 자, 이 여자에 대해서 제가 잠시 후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전에, 보여드리기 전에, 자, 여기 보시면, 아, 요거네요. 음. 자, 이 여자입니다. 세인바움, 클라우디아 세인바움, 이제 여자 대통령이 됐어요. 자, 그저께 됐습니다. 대통령 선거 당선됐어요. 자, 여기 보시면 민주혁명당 나오죠. 이 여자에 대해서 다음 동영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면서 지금 인도에서, 저, 인도가 아니라, 어, 이 멕시코에서 왜 좌파 정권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주당 일억 원짜리의 세계 통화가 만들어지는가? 이거는 지금 야당 대표입니다. 야당 대표예요. 자, 이 두 사람이 무슨 역학 관계가 있으면서 앉아가지고 세계 통화하고 이 일이 연결이 되어 있는가? 이 영상은 잠시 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부로 녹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만나시면 여러분들 인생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 자, 팁스 플랫폼 앞서 이야기했듯이요. 지금 자, 천구백삼십구 명으로 넘어갔습니다. 이제 아홉 시 십삼 분이에요. 자, 오늘, 어, 만 명 돌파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요. 여기 인도 십오억 명에 이어서 파키스탄, 인도네시아 오억 오천만 명입니다. 이 오억 오천만 명의 유튜버가 저희랑 업무 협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팁스 플랫폼에 들어와서 코인을 채굴하면 인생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